삼국시대 고구려의 명장, 을지문덕. 그 이름은 수나라 백만 대군을 물리친 살수대첩의 영웅으로 널리 알려져 있지. 하지만 한국역사티비가 들려줄 오늘의 이야기는 그가 전쟁에서 승리한 후 어디로 사라졌는지 아무도 모른다는 것에 관한 거야. 기록에 따르면 살수대첩 이후 그는 역사에서 자취를 감춰 삼국사기도 북사도 그의 최후에 대해선 단 한 줄도 남기지 않았지. 어떤 이는 그가 스스로 산속으로 숨어 은둔했다고 하고, 어떤 이는 천상의 존재처럼 사라졌다고도 해. 무엇보다 이상한 건 그의 무덤이 어디에도 없다는 점이야. 그렇게 큰 공을 세운 장수가 묘지 하나, 사당 하나 없이 역사에서 스르르 사라졌다는 건 고구려 왕실과의 정치적 갈등 때문일까? 아니면 기록에서 의도적으로 지워졌던 걸까? 을지문덕이 살수에서 적군을 물리친 건 검과 병력이 아닌 지략이었다고 하지. 그 지혜로운 장수가 스스로를 신화로 만든 건 아닐까? 그의 마지막 발자국이 남긴 미스터리는 오늘날까지도 우리에게 많은 상상을 품게 만들어. 한국역사티비가 들려주는 고구려 미스터리, 오늘도 상상력을 자극하지 않니? 다음엔 또 어떤 영웅의 뒷이야기를 들려줄까? 감사합니다.